뉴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우리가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 예전에 다뤄봤는데요. 심뇌혈관 질환이 여름에 더 위험할까요? 겨울에 더 위험할까요?
어, 저는 겨울이요.
음.
왜냐면 우리가 너무 추워지면 이렇게 뭐 혈관들이 수축되면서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음. 네, 예.
어,
음.
저는 여름이요. 여름이 체온이 더 올라가니까 더 안 좋지 않을까요?
아, 추운 겨울이나 일교차가 많을 때 혈관이 수축돼서 우리가 심뇌혈관 질환이 더 위험한 것은 맞는 얘기예요. 반대로 여름에는 혈관이 이완돼서 심뇌혈관 질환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건 좀 잘못된 생각이에요. 우리 몸에 적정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혈관이 수축하고 이완을 하지만 여름철에 쉽게 체온이 상승하면서 혈압이 급격히 변동해 심뇌혈관 질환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여름철에도 위험하군요.
네, 맞아요. 특히 겨울 일월, 여름 칠월 둘 다 위험한 건 맞는데요. 여름에는 체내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혈전이 생겨서 뇌혈관을 막기가 더 쉬워집니다. 특히 이상기온으로 요즘같이 더위가 찾아오면요, 신체가 더위에 적응하지 못해서 기력이 떨어지는 것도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기온이 삼십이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뇌졸중 환자는 육십육 퍼센트, 심근경색 환자는 이십 퍼센트가 증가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요즘같이 무더위가 심할 때 조심해야겠네요.
음. 네. 기온이 올라가니까 체온이 올라가고요. 이 열을 발산해야 되잖아요. 피부 쪽에 있는 혈관이 확장되면서 심장이 훨씬 더 빨리 뛰게 되죠. 심장에 무리가 되면서 심근경색이나 돌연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서 탈수가 되면서 혈액이 더 끈적끈적해지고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혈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심장에서는 관상동맥을 막아서 심근경색으로 쓰러질 수 있고요. 혈전이 뇌혈관 쪽으로 가서 뇌혈관을 막게 되면 뇌졸중이 생기게 되고요. 뇌혈관에 압력이 쌓여서 뇌혈관이 터지게 되면 뇌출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스텔라님, 써니님, 우리 뇌 무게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음. 어, 뇌가 너무 무거우면 생활하기 힘드니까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음. 음?
음, 그래도 저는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laughs> 예, 뇌의 무게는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이에요.
오, 어, 생각했던 것보다 얼마 안 나가네요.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지만 산소 소모량은 몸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뇌는 포도당만을 에너지 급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포도당 공급이 잠시라도 중단되면 뇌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작은 뇌에서 산소 양이 되게 많이 요구가 되니까 그래서 머리에서 열이 많이 나나 봐요.
네. 음,
어, 저는 머리는 열이 많은데 손발은 찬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저도요. 저도 손발이 차요.
아, 왜 다들 상열하한인가요?
상열하한?
예, 위에는 열이 있고 아래는 열이 없는 차가운 상태.
어. 아.
예, 그걸 상열하한이라고 하는데요. 상부로는 열이 올라서 안면 홍조가 있거나 우리가 두통이나 어지럼증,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눈이 충혈되고 피곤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음.
반대로 이렇게 아래쪽에는 특히 차가워, 손발이 차갑거나 그다음 아랫배가 차갑거나 소화불량, 생리불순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어.
건강하려면 머리는 차고 손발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 어.
음.
어, 박사님 말씀처럼 우리가 상열하한이 이렇게 계속 지속되면 어떻게 되나요?
기가 원활하게 순환되지 않아요. 음.
음.
이럴 때 염증이 쌓이고 이렇게 쌓이다 보면 나쁜 바람이 불어오게 돼요.
어, 그럼 나쁜 바람이면은 뭔가 풍?
<laughs> 바람 풍자를 써서 풍.
네.
예. 우리 몸에 나오는 나쁜 바람, 중풍이 올 수 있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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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풍이라고 불리는 뇌졸중은 뇌혈관 이상으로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로 뇌 손상이 오고 반신마비와 언어장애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가 뇌혈관 건강 상태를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자가 진단법이 있나요?
네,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한번 일어나 보세요, 두 분들. 네, 서서 눈을 감습니다. 두 번째는 손바닥을 위로 해서 앞으로 팔을 쭉 뻗습니다. 이 자세를 이십 초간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눈을 한번 떠보세요.
헉?
지금 보면 두 분 다 모두 오른쪽이 약간 내려가고 있죠?
네.
예, 편마비 증상이 약간 있으신 것 같아요.
편마비요? 헉?
네, 근육이 약해지면서 한쪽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데 그럴 때 그런 것들을 잘 자각하지 못하게 되죠.
음.
음.
음, 저도 조심해야겠어요.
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성인이 하루에 흘리는 땀의 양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어, 저는 땀이 좀 많은 편이라
음.
음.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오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음.
어, 저는 땀이 거의 없어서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평상시에 땀의 양은요, 페트병 하나 정도, 오백 밀리리터 정도가 되고요.
어.
여름엔 좀 더우니까 이거의 네 배 정도가 되는 이 리터가 나와요.
이 리터요?
네.
땀이 그렇게 많이 나나요?
네.
오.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내서 과도한 체온 상승을 막습니다.
그러면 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
네, 체온을 낮추기 위해서 땀이 나는 건 좋지만요, 너무 많은 땀이 나면 우리 몸에 문제가 생겨요. 몸 안에 있는 수분이 과도하게 배출됐을 때 충분한 수분을 보충하지 않, 않게 되면 몸 안의 수분도 줄어들고 혈액 내에 있는 수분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어, 이렇게 수분이 빼앗기면 그러면 혈액은 어떻게 되나요?
음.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요. 혈류 속도가 느려, 느려지면서 혈액순환 장애가 발생할 수 있어요. 거기에 높은 온도로 인해서 혈관이 더 확장되니까 혈류 속도도 더 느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의 혈류 상태는 훨씬 더 안 좋은 상태가 되죠.
오, 그러면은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음, 여름에 너무 많이 땀을 흘리면 우리가 혈류가 느려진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너무 많은 활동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 아시죠? 네. 예, 유산소 운동은 심장과 장의 장을 이렇게 액티브하게 하는데요.
네.
이게 너무 더운 여름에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여기 심장과 장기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자제하고 실내에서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육류나 밀가루 섭취를 줄이고요. 과식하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요, 과음하지 않는 건데요. 과음을 하게 되면 맥박이 빨라지고 소변 배출이 많아져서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더울 때는 과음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럼 박사님, 우리가 그 심뇌 질환 예방을 위해서 좋은 영양제는 무엇이 있나요?
음. 네, 좋은 영양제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콜라겐이고, 두 번째가 비오틴, 세 번째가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예, 콜라겐은 여러분들이 피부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 콜라겐이 혈관 탄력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관을 만드는 것의 대부분은 단백질인데요. 이 단백질의 삼분의 일이 콜라겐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콜라겐은 혈관의 중막과 외막에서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데요. 혈압이 상승할 때 압력을 버틸 수 있게 탄력성을 주는 것이 이 콜라겐입니다. 어, 콜라겐을 드실 때 비오틴을 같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비오틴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비오틴은 보통 비타민 비 세븐이라고도 하는데요. 비오틴이 부족하면 영양소 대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만성 피로, 무기력, 내장 비만 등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불리는 코큐텐은요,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는 산화질소를 활성화하고요, 말초혈관의 저항을 줄여서 혈관 이완과 혈압 감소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코큐텐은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불활성화시키거나 중화해서 단백질 산화를 방지하고 디엔에이 손상과 지질 과산화를 억제합니다. 코큐텐은 세포 활성을 유도해서 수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아침이나 점심 식후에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면서 칠십 대 이상 고령자나 아니면 이 심뇌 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은 더욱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다음 시간에는 결막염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